지체들의 누림글. 단 일 초도 난 혼자가 아니야. 제가 어쩌다가 혼자 살게 된 지 벌써 두 달째거든요. 다행히도 다음 달에는 대전에 사는 저의 영적인 어머니 안자매님이랑 같이 살기로 하였지만 그 전까지 앞으로도 한 달 정도는 계속 혼자 살아야 하는 현실이랍니다. 처음으로 혼자 사는데요. 자매의 집에 사는 게 얼마나 큰 축복과 은혜와 긍휼인지를 매일 느낀답니다. 아무튼 혼자 사는 데 있어서 저를 가장 힘들게 하는 게 뭐냐면요. 바로 혼자 밥 먹는 거예요. 아침을 챙겨 먹어야 한다는 철칙을 지키기 위해서 매일 아침 혼자 밥을 먹어야만 하는 거예요. 아침부터 나 밥 같이 먹어달라고 누구 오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. 그것도 매일. 게다가 오늘은 주일 집회가 끝나고 나서 공부하다 저녁에 또 혼자 밥을 먹어야 하는 상황이 되었죠. 매번 나가서 사 먹는 것이 금전적으로도 시간적으로도 또 몸을 위해서도 사실 좋지 않은 걸 알기 때문에 오늘은 어떻게든 기분 좋게 요리해서 맛있게 먹어보리라 마음을 먹었죠. 근데 자꾸자꾸 막 처량한 느낌마저 들면서 외롭고 우울하다는 기분에 또 막 빠지려고 하는 거예요. 친구에게 이걸 이야기하자 결혼할 때가 돼서 그래 라면서 계속 그쪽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내가 결혼을 하더라도 혼자 밥 먹을 일은 여전히 있지 않겠어요? 지금만큼 많을지도 모르죠. 그래서 정말 이제 이 문제에 대해 해결책을 찾아야겠다는 결심이 섰어요. 더 이상 밥 먹을 때마다 아, 혼자 밥 먹는구나 하는 이유 없이 다운되는 기분에서 벗어나게 할 기막힌 방법을 찾아내야겠는데 근데 번뜩하는 생각이 들지가 않더라고요. 결국 저의 든든한 후원자인 아버지에게 전화를 했죠. 아버지가 이 문제에 대해 대답하시기를 그럼 혼자 안 먹으면 되지 이러시는 거예요. 제가 황당해서 혼자 있는데 어떻게 혼자 밥을 안 먹어요? 라고 말했죠. 그러자 아버지께서 하시는 그 한마디.
주님이 같이 있는데 네가 왜 혼자야? 이러시는 거예요. 그때 순간 아! 했죠. 맞아. 주님이 같이 있지. 그리고 전화를 끊고 나서 가만히 주님 이름을 불렀어요. 주 예수님, 오, 주 예수님, 여기 계시지요? 나랑 같이. 그리고 한동안 또 잊고 지냈던 주님과 끊임없이 대화하고 사랑하고 인사하고 물어보고 등등 기도라고도 부르는 이 달콤한 것을 다시 시작하게 되었답니다. 왜 이렇게 좋은 걸 자꾸자꾸 잊어버릴까요? 정말 이해할 수가 없어요. 얼마나 좋은지, 그리고 얼마나 든든한지. 요리하면서 계속 주님한테 쫑알쫑알 이야기를 했어요. 그리고 밥 먹으면서도 마치 데이트를 하는 마냥 크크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. 정말 주님 말고 누가, 무엇이 날 이만큼 기쁘게 그리고 만족하게 할 수가 있을까요? 이 매력적인 내 애인, 신랑, 아, 너무너무 멋있는 내 아버지, 그리고 선생님, 사랑스런 나의 목자, 주님. 주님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. 너무너무 좋아요. 주님이 있어서. 형제 자매님들도 결코 잊지 마세요. 단 일 초도 우린 혼자가 아니라는 그 사실을. 아멘.